안녕하십니까, 충주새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소태면 양촌지에 나와서 전원주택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대지가 삼백 평짜리입니다. 경량철골조 목조주택입니다. 건평은 이십구 평짜리고요. 대지가 삼백 평, 건평은 이십구 평짜리, 매매가는 이억 사천입니다. 아주 이제 살림은 다 비어져 가지고 들어, 누가 들어오시면 그냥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주방이고요. 거실이고 방 두 개입니다. 거실도 엄청 커요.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도 두 개입니다. 화장실 두 개, 방 두 개, 거실이 아주 크고요. 조망권이 좋습니다. 여기에서 남한강을 쫙 내려다 보이고 경치가 아주 좋아요. 이억 사천짜리입니다. 수리는 깔끔하게 지금 돼 있어서 그냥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약간의 이제 비행기 소음은 있습니다. 지나가는 길이 통로기 때문에 비행기 소음은 약간 있으니 그거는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. 뒤로는 산이 있고요. 전망은 좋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접근성도 좋아요. 큰 길에서 한 백 미터, 오십 미터 들어오면 있습니다. 충주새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